아니, 한 번도 다른 사람 없이 혼자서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닌 게 처음이어가지고 많이 무섭습니다.
그래요?
예, 예.
<laughs>
제가 로망을 좀 실현하고 싶어가지고 사무실을 좀 이제 구하려고 한 번도 태어나서 혼자 살아본 적이 없거든요.
아, 네네네. 예.
옥탑, 루프탑 느낌으로. 저는 중요한 거는 사실 감성이에요.
저렴한 것, 네. 그러면은 그 금액대를 제가 되게 다양하게 갖고 왔어요. 예, 엄청 되게 저렴한 것부터, 예, 그러니까 돈도 많으시니까 비싼 것까지 해가지고 <laughs> 많이 갖고 왔습니다.
아, 역시. 역시. 아, 펜트하우스 아니지?
아, 예, 그런 건 아니고, 예, 월세 한 20만 원 정도부터, 예, 아, 예, 그런 것도 있어요.
아, 너무 비싸. 오, 그런 게 있습니까? 아, 그러면 바로 바로 출발해 볼까요?
아, 예, 바로 한번 가보시죠.
네. 아, 다행히 날씨가 엄청 좋네. 자, 오늘 제가
저 지나가면 하면 될 거예요. 아마 저희 겹칠 거예요, 사운드가.
그런 걸 잘 몰라가지고. 여러분, 제가 아지트를 구하기 위해서 집공략 채널을 제가 자주 보는데 집공략님한테 부탁을 드렸어요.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예, 유튜버 집공략이라고 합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맞습니다.
아, 근데 날씨가 굉장히 따뜻한데도 파카를 입고 계시네요.
예. 아, 그게 아니라 좀 추운 것 같아가지고.
잠깐, 파카 안에 뭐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예, 그 스티커 하나 붙여놨어요.
아, 29만이면은 젖꼭지까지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아, 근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피부색입니다.
이제 혐오스러우니까. 아, 예. 아, 그래요? 아, 술돈이요?
술톤, 예. 아, 너무 좋아하고, 아, 진짜로 컨텐츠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아, 네.
아, 재미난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 아지트를 좀 몇 개 맡겼는데 후보들을 좀
아, 예, 제가 최대한 많이 준비를 했는데, 근데 왜 옥탑을 계속.
김치 삼겹살을 좀 구워 먹고 싶고, 라면도 이렇게 막 끓여가지고 알전구 달아가지고 좀 인테리어도 좀 해보고 싶고 그런 로망이 있어가지고.
네. 아, <laughs> 네. 정말 그 자취 안 해보신 티가 나네요.
근데 아예 안 해봐.
<laughs>
아, 그렇게 안 됩니까?
아, 예. 아, 예, 가능한데, 그 일회성 단타 느낌이긴 한데, 한 번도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두 번 하면 끝나요? 메뉴 한 번도 안 한다고요?
아, 근데 이거 이제 그건 이제 사람 성향 차이니까.
네. 근데 어디로 먼저 가면 됩니까?
아, 일단은 여기 근처에 있는데, 보증금이 300에 월세가 20만 원.
네. 300에 20이요?
예, 20만 원.
너무 훌륭한데요, 가격이?
아, 예, <laughs> 예, 그쵸, 그쵸. 근데 아시겠지만, 저렴할수록 뭔가를 우리가 하나씩 포기를 해야 된다 라는 게.
네. 아, 또 그런 게 있습니까?
아, 예, 그쵸, 이제. 왜냐면은, 싼데, 뭐, 시그니엘, 뭐, 한남더힐, 유엔빌리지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300에 20인데 시그니엘은 진짜 도둑놈이죠.
예. 아, 그쵸, 그쵸. 예. 여기는 근데 뭐 모든 게 다 갖춰져 있기는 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조금은 뭔가 부실하다. 네.
아, 근데 저는 이런 진정성이 오히려 좋습니다.
네. 아,
어차피 제가 사무실로 쓸 때 낭만과 감성을 좀 중요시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아, 예, 예, 예.
낭만 감성은 좀 들어있습니까?
아, 당연히 있죠.
가시죠. 바로 가시죠.
아, 예.
야, 이거 옛날 철문 아닙니까?
예, 이런 건 다 이제 고장났고, 어렸을 때 애들이 벨트를 너무 많이 하니까.
네. 아, 근데 이런 것도 저는 오히려 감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렸을 때 저도 이런 집에 살아가지고 익숙합니다.
아, 네.
사실 이렇게 이런 집에 산 지가 더 오래됐어요, 저는.
원래 옥탑방이 그 엘리베이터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네.
아, 있는 데도 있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다.
근데 이게 감성이죠. 옥탑의 감성.
아, 그쵸, 그쵸. 예. 그리고 옥탑 사실 때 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은, 여기가 옥탑인데 여기 주인 세대일 거 아니에요?
네. 네. 아, 바로 밑이 주인 세대입니까?
예.
뭔가 포스가 좀 있는데?
아, 그쵸, 이제.
황동 느낌으로.
예, <laughs> 그죠.
예.
지금 한 번도 그런 적 없는데 집주인이 바로 밑에 산다고 하니까 약간 덜컥하네요.
아, 예. 일단 여기 넘어오시면 됩니다.
가볼까? 가볼까?
이제 들어오시면 됩니다.
완전 딱 내 스타일인데? 이거 약간 반려견들 못 나오게 하는
아, 예. 그런 겸 해서 이제 좀 보안 느낌인데.
보안이라고요?
<laughs> 보안 느낌인데.
저는 위에 유리 있는 줄 알았거든요.
아, <laughs> 여기요. 아, 여기 없고, 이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돈이 좀 부족하면은 뭔가 조금씩은 좀 부족하다. 그러니까
아니 근데 문이 부족할 줄은 제가 몰랐는데.
이게 한 170 이상이면 다 가능합니다.
네.
예, 열리죠.
열리고. 와, 근데 여기 낭만 너무 좋다. 와.
뭐 이런 빨랫줄 같은 경우에도, 예.
아니 지금 view가 너무 좋은데요?
아, 그쵸. 너무 좋죠.
숲view네, 숲view.
예, 기관지가 좋아지는.
기관지 건강 view.
아, 예, 기관지가 좀 좋아지죠.
아니 여기서 고기 같은 거 좀 구워 먹고, 예, 그릴 넣고.
예. 아, 그쵸. 하셔도 되죠. 하셔도 되죠. 네. 보면 뒤에도 이렇게 마당이 있는데,
네. 와, 여기도 대박이네. 여기도 공간이 있네.
아, 여기도 이렇게, 예, 다 혼자서 쓰시는 겁니다. 혼자서.
근데 여기가 널찍해서 일단 좋기는 합니다. 여기 공간들이 꽤 많아가지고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데, 여기서 근데 고기 구우면은 타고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 다 사시는 거잖아요.
네네네. 아, 그쵸. 네. 아, 살긴 살죠.
그럼 여기서는 고기를 못 굽겠네.
그럼 저기서 구우세요.
그죠? 저기서요?
<laughs> 아니, 근데 사실 고기나 그런 거는 어디 가나 된장찌개 하나 끓여도 시골에서 다 냄새나고 하는데 <laughs> 그 정도야 뭐.
근데 여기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는데. 네. 네. 그렇죠. 사람 사는 정이겠죠?
예. 예.
이건 뭔가요? 잠깐만. 야외 수도관가요?
저기 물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이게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 거죠? 아! 이거 그거다. 텃밭 물주기용 호스인가 보다.
아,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아까 말씀드렸던 밑에 집주인분께서 키우시는 걸 거예요.
그러면 아,
예. 올라오시죠. 이제 재성님이랑 이제 밑에 주인분이랑 같이.
공용 테라스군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그 정도야. 이게 싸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싸니까, 예.
아, 그래서 아까 문이 저렇게 낮았구나.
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허들이.
좀 저렴하면은 뭔가 조금은 포기를 좀 해주셔야 된다. 예.
사실 집 컨디션이랑 좋으면 저는 집주인분이랑도 이웃이 될 의향이 있습니다.
네. 아, 그쵸, 좋죠. 이런 집 사시는 분들은 대체로 이제 이사 오면은 뭐 김치도 갖다 주시고 되게 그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진짜요?
전 몰라요.
근데 반대일 수도 있죠.
아, 그쵸. 이제 뭐 잔소리를 할 수도 있죠.
네.
나이 40 먹고 여기서 왜 사냐.
여기 이렇게
<laughs> 너 결혼 안 했어? 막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예.
네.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집 컨디션이죠.
아, 예. 말씀드렸지만은 저렴하면은 뭔가를 조금은 포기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아직도, 아니, 다 지금 포기 많이 한 게 아니에요. 이거 지금 문짝 반을 제가 포기하고.
그래도 이제 보안이 부족하면 여기 이걸로 하면 되니까. 그 열쇠가 있으니까.
아, 그럼 가볼까요?
보시죠. 일단 여기가 방인데 그 냄새 나는 거는 환기를 좀 안 해놨으니까 환기 해놓으면 냄새 없어질 거예요.
네.
아, 안 열리네?
뭐라고요?
아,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요. 아, 반대로 열어야 되나? 안 열리네?
아, 이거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아, 왜 안 열리냐고. <laughs> 아, 이게, 아, 돌리면, 열리네, 열리네, 열리네.
요게 문제네.
아, 예.
요게 문제. 그러면 딱 이게 남의 집 view가 바로 인사하겠는데? 지금
아, 좋죠. 이제 또 친해지고. 요즘에는 너무 서먹서먹하니까.
네. 네. 지금 이 집에서 본 것 중에서 제일 좋은 거는 아직 다 안 봤어요.
아직 다 안 봤는데. 아, 예.
또 있습니까?
아, 옵션을 보셔야 되니까.
여기 지금 왜냐면은 전자레인지랑 이 작은 미니 냉장고, 그다음에 이거 선반.
냉장고, 예. 뭐, TV 다이.
근데 여기 에어컨은 그냥 주시는 거겠죠?
아, 그래서 다 드리는 거죠.
기본 옵션인 거죠?
아, 그쵸. 드리는 겁니다. 예.
일단 옵션 한번 또 더 살랑 봐보겠습니다.
아, 예. 여기 보면은 싱크대. 근데 여기가 좀 이제 다이어트를 안 하면 좀 들어오기가 좀 힘들어요.
근데 이게 너무 좁은 거 아닙니까?
아니, 싸니까.
아,
요즘에는 전기 인덕션 많이 쓰는데 여기 오징어 구워 먹을 수 있게, 예, 가스레인지 이렇게.
네. 네. 아, 근데 저는 가스레인지를 더 좋아해요.
좋아하지 않아요?
쥐포, 삼겹살, 오징어 이런 거 전부 다 가스레인지가 사실 가스불을 이길 수 없거든요. 특히 계란 후라이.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화장실 한번 들어가시면은, 예, 근데 여기가 그게 조금 불편한 게 있어요.
아, 화장실이 있군요. 안 그래도 뭐야?
그러니까 제가 그 뭐냐면은, 할 때 좀 불편하거든요. 아, 한번 앉아보시면 됩니다.
살 때요?
<laughs>
이렇게 하면
좀 편하죠. 앞에 그 핸드폰 놔두셔도 되고, 할 때 핸드폰 보면서 싸면 좀 잘 싸잖아요.
다 올려놓고.
아, 그쵸, 그쵸. 오, 각 나오네요.
근데 이게 대체 뭐예요? 왜 붙어 있는 거예요?
그게 아마 그 온수 이런 건가?
아, 이게 휴지통이네요.
아, 휴지통이구나. 아, 좋네요. 예?
그러면은 휴지로 닦고 이걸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술 먹고 힘들면 잠깐 이렇게 기댔다가 일어날 수도 있고.
네. 아, 네. 네.
저 생각보다 많이 답답하네요. 어떻게 이렇게 사람 니은자로 이렇게
아, 여기 근데 소변 볼 때가 조금 조준을 잘 하셔야 될 거예요.
소변 볼 때 이렇게 싸는 게 이게 맞습니까?
아,
아니 이게 맞아요? 이거? 아니 이게 맞아요? 아니 근데 가격대는 이해가 갑니다.
네.
300에 20이니까 사실 이거를 구한다는 거 자체가 사실 귀한 인 거고, 소변 볼 때가 조금 힘들기는 하네요.
예, 그쵸.
그리고 여기 샤워기 일단 있고, 물은 또 잘 나옵니다. 이 집의 최고의 장점은 이 view입니다. 여기 진짜 이 탁 트인 view가 와, 사람 미칠 것 같아요, 여러분. 20만 원에 몇 억짜리 view를 즐길 수 있다.
그쵸, 그쵸. 예, 네네.
저기 묘지 아닙니까? 저기 있네, 묘지가. 아, 저기 묘지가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아, 예, 예.
비석.
아, 좋네요. 예. 조상님들의 그런 기운. 네.
아, 300에 20, 장점 view 200.
아, 220, 아, 220.
200에 20이요?
예. 더, 싸네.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200에 20이면 더 싸잖아요.
예.
100만 원 뭐 하려고 그랬어요? <laughs> 저한테?
<laughs> 돈 많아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아, 지금 100만 원 뭐 하려고 그랬어?
<laughs> 잠깐, 잠깐.
아니, 섬뜩하네, 섬뜩해. 일단 첫 번째 집은 요걸로.
아, 예, 예. 예, 다음 집도.
다음 집이 또 있습니까?
예, 있죠, 있죠. 예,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음 집으로 일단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이 여기는 근데 찾기가 어렵네.
여기요? 아, 여기입니다.
네. 아, 바로?
예, 예, 여기요. 예.
뭐야?
아니, 외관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근데 이거 느낌 너무 좋은데? 이 집 느낌 좋은데요?
아, 좋죠, 좋죠. 여기는 가격이 보증금 500에 관리비까지 포함해서 46만 원. 아까보다는 조금 더 올라오긴 했는데 두 배라고 생각하시면은 비싸지만 46만 원이라고 생각하면 싸죠.
두 배. 두 배. 아, 네. 기적의 논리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도 저렴한수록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한두 개 정도는 포기를 해야 된다.
아니, 근데 일단 외관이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건물 외관이 이게 이렇게 원목으로 전체를 다 발랐다고 하죠.
네.
이 전체가 다 이렇게 발린 집이, 와. 일단 가보시죠.
네.
집 컨디션을 살랑 보면 되니까 한번 가보시죠.
옥탑입니다.
아, 옥탑 좋습니다. 근데 루프탑이랑 옥탑이랑 차이점이 뭡니까?
루프탑은 영어고 옥탑은 우리나라 말이고 뭐.
네.
<laughs> 뭐 다른 거 없어요.
아, 옥탑을 영어로 루프탑이라고. 와. 우와.
여기는 좀 view가 좀 다른 게 아까는 기관지 좋아지는 view라고 치면은 여기는 미래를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내가 언젠가 저기로 올라간다, 딱 그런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네. 네, 네. 네.
예.
동기부여도. 그리고 지금 살짝 와서 느낀 거지만 저는 이 공간들을 잘 빼주신 집을 지금 찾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그것 때문에 지금.
예, 고기를 꼭 드셔야 되신다고. <laughs>
그리고 건물들도 적당히 거리두기가 돼가지고 지금 일단 외부 컨디션은 썩 훌륭합니다, 진짜.
옥탑이 또 두 개.
두 개예요?
아, 여기로 올라가시면.
두 개예요? 아,
쓰시고 싶으시면 쓰시면 되는데.
계단이 통하면?
잡아드릴까요, 제가?
근데 만약에 제가 혼자 올라가고 싶을 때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조심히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좀 싸면 뭔가를 좀 포기를 해야 된다.
아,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우와, 잠깐, 이거 장난 아니야. 잠깐, 잠깐 잡아주세요.
아, 예.
아니, 근데 여기 이거 옥탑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아, 쓰시고 싶으면 쓰시라는 거죠. 아, 쓰기 싫으시면 안 쓰셔도 됩니다.
여기 옥탑 위에 또 옥탑인데, 지금 너무, <laughs> 너무 무섭습니다. 난간이 거의 없다시피, 난간은 없다고 보면 돼요. 여기서는 근데 대체 이거 공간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지.
고추 같은 거 이제 말려가지고 드시거나.
네. 여기서 고추를 말리라고요?
<laughs> 모든 건 다 쓰기 나름이니까.
실제로 여기 살으셨던 분 중에서 여기를 사용하셨던 분이 있나요?
<laughs> 있을 수, 저는 아직 뵌 적은 없는데 있으셨겠죠, 당연히.
항상 여기서. 아, 뵌 적은 없군요.
예. 예.
여기로 내려가면 어딘가요? 이 계단.
아, 거기 내려가시면 안 되죠.
왜요?
죽어요. 예.
아, 죽어. 아, 저긴 길이 아니군요.
<laughs> 아, 그 길이 아니에요. 아, 예.
지붕이군요.
저기를 가시면 이제 다른 나라로 가시는. 아, 예.
여권도 없이 다른 나라로.
다른 나라로 바로 가시는.
천국의 계단이다. 다른 나라로 갈 수 있다. 근데 올라갈 때 내려갈 때만 조심하면 된다. 그러면 일단 먼저 내려가야 되는데, 너무 무서운데요?
아, 예. 뭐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네.
한 번 올라오면 내려가기가 <laughs> 쉽지가 않은데.
<laughs> 아, 네. 조심하셔야 돼요.
아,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예, 예.
야, 와, view만 봤을 땐 진짜 1등이다, 1등.
오후.
본인도 좀 살짝 무서우셨나 봐. 어우, 소리가.
<laughs> 아, 예.
이제 집 볼 차례.
옥탑도 이제 혼자 쓰실 수 있고 이중 보안돼 있어요.
아, 여기는 문이.
아까는 보안이 조금 불편했었잖아요.
예.
여기는 일단 여기 이렇게 보안 첫 번째 있고, 예.
아, 여기 또 도어락이 있습니다. 아, 여기 또 원목.
예, 들어가시면 돼요.
와, 근데 여기 방 빼고는 아무것도 없네요.
아, 여기는 이제 가지고 오셔야죠. 그래도 넓으니까.
아, 오.
사무실로 쓰실 거면은 뭐.
네, 아니 충분합니다. 이 붙박이장이 그래도 이거는 다 쓸 수 있는 거죠?
예, 그쵸, 그쵸.
야, 근데 이거 도배를 새로 하셨나? 집 냄새도 너무 좋고 채광도 잘 되는 것 같고. 이거 살짝 걷어볼까요? 대박이다. 이중창 너무 좋아요.
와!
와, 여기 탁 트였다, 여기는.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나 괜찮.
예. 인터폰도 되는 겁니까?
되네요.
된다!
되네요, 되네요.
이걸로 문 열어주고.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여기 나름 스마트하네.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 여기 주방도 있네. 인덕션도 뭐 가스를 다 사면 되니까.
네.
사실 이 문이 아까부터 궁금했습니다. 아니,
아, 여기가 계단이 조금 많다라는 거랑 여기 들어오시면은 키가 혹시 아, 70.
아, 저는 170입니다.
아, 그러면 괜찮으실 수도 있어요. 예, 일단 들어오시면은
그렇습니까? 저희가
이게 좀 불편하신가요?
화장실이요?
아, 예.
근데 이거는 사실 불편한 건 아니에요.
아, 근데, 예.
제가 이 고기를 잰 것 뿐이지 그냥 가가지고 여기서 볼일 보고.
예, 샤워할 때 앉아서 샤워하시면 되니까.
그니까요.
예.
아니, 전 실제로도, 아, 근데 서서 할 때도 있는데.
네. 오늘부터 앉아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여기서 호스를 따로 빼놨군요. 그래서 이걸로 샤워하는 건가요?
예, 거기가 샤워실입니다. 여기 딱 그 막혀져 있잖아요.
네.
요즘에 샤워실이랑 변기랑 분리되어 있잖아요.
네.
예, 여기도 이제 여기가 샤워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 여기가 샤워실이에요?
예.
근데 샤워실에 이거 있으면 안 되지 않아요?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앉아서 샤워하시라고. 아, 예.
감전에. 여기도 약간 씻을 수 있는 공간이네. 여기서 샤워를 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렇게 하셔도 되시고.
저 공간은 샤워하는 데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요?
네.
사실 제가 그냥 방금 만들어낸 겁니다. <laughs>
아, 솔직하게 또 고백을 해주셨군요.
아, 예.
아니, 근데 여기는 또 세탁기도 있고, 아, view가 무엇보다 저 city view가 제 마음을 설레이게 하긴 하네요. 화장실이야 뭐 우리가 볼일만 봐도 되는 거고 가성비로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예.
혹시 물건이 더 있나요?
아, 이번에 그러면은 진짜 괜찮은 거, 가격이 좀 있는 거, 괜찮은 거, 가격이 조금 더 나가더라도, 예, 좀 괜찮은 거.
네, 네. 아, 근데 이 집도 컨디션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만약에 제가 서울 초년생이었다면 여기를 구해도 됐었을 텐데 지금 조금 한번 더 컨디션 좋은 집을 좀 봐보고 싶기는 해요.
아, 예, 예.
한번 가볼까요, 그럼?
네. 네, 가보시죠.
와, 뭐야 이거? 오?
여기 신발 신고 들어오시면 돼요.
그렇습니까? 자, 일단 화사하죠? 와, 진짜 넓다. 야, 이거 몇 평이야? 야, 근데 여기 아주 기가 막히네. 근데 루프탑 욕실 있고 뭐 루프탑이
여기는 따로 그거는 따로 없어요.
네.
<laughs> 그 뭐 마당 있는 그런 건 따로는 없고 여기는 그냥 사무실 겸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네. 아, 생활할 수 있고.
예, 예.
고기는
여기서. 여기는 그런 집입니다. 아, 여기는 그런 집이에요.
저희 집에서 구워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죠? 그죠? 아니면은 딴 데로 가시죠. 이걸 없애고 <laughs> 제가 이거는 지금 그 뭐야, 제가 잘못 왔어요, 제가.
아, 잘못 왔죠?
예, 예. <laughs>
솔직하게 잘못 왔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여기 이산이 아닌 게벼. 많이 근데 당황을 하셨는지.
<laughs> 아, 예.
땀이 지금 가지고.
주소를 잘못 찍었습니다, 제가.
아, 근데 오늘 되게 버라이어티 하네요.
아. <laughs> 아, 원래 진짜 방으로 가시죠.
개성이 다 독특하네요.
진짜 집으로, 진짜 집으로.
아, 진짜 집으로 가시죠.
예.
이거 불 다 꺼야 됩니다.
아, 예, 예, 이거.
네. 자, 급하게 부랴부랴 지금 다음 집으로 제가 옮겼네요.
<laughs> 네네. 지금은 봉천동이에요.
봉천도 좋아요.
네, 봉천동인데 여기는 월세가 없어요.
에?
월세가 없고 전세 1억.
네. 전세가
<laughs> 전세 1억. 예, 전세 1억. 이걸 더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전세 1억짜리 옥탑이라고요?
아, 예, 전세 1억짜리 옥탑입니다. 제가 실수가 많아서, 예.
아, 근데 여기는 너무 범상치가 않은 게 건물에 지금 해태가 있거든요?
네. 아, 기운 좋죠.
동상이 있어가지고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당에 있는 거는 맞죠?
네, 있죠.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있어요.
어? 엘베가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는 관리인분도 관리실이 따로 있고.
와, 좋네.
예.
여기 그러면은 주차도 될 것 같은데?
아, 주차 되죠? 예, 주차 다 가능합니다.
그죠? 주차가 있어. 아, 근데 전세 1억이죠.
네, 여기입니다.
아, 여기입니까?
네, 신발 그냥 신고 들어오시면 돼요.
네.
여기는 그냥 깔끔해요.
오, 우와!
예.
우와!
예.
야, 여기 침대!
예, 딱 여기 주무시면 되고, 일하다가 힘들 때, 예.
네. 내부 컨디션도 굉장히 깔끔한데요?
나쁘지 않죠, 예.
네. 아, 냄새도 새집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주방도 있고요. 주방, 아, 미쳤다. 깔끔하다. 아, 드디어 이제 웃음꽃이 좀 펴지네요.
약간 스댄 느낌. 네.
예.
지금 이게 너무 좋고, 아, 지금 너무 설레는 게 저 바깥입니다. 제가 지금 딱 원하는 그런 곳이거든요. 진짜 원하는 곳인데, 우와!
아, 여기는 예.
와. 우와.
평상 같은 것도 이렇게 있고.
우와! 여기 뭡니까? 여기도 공간이 있어.
아, 여기도, 예.
더 있어. 더 있어, 공간이. 더 있어, 더 있어.
아, 여기도 갈 수 있어요. 네, 좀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아까 집 실패 한번 하시고 텐션이 많이 떨어지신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아, 네. 아니, 지금 괜찮아졌어요. 아, 아니, 괜찮아졌습니다.
주눅이 많이 들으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네.
아, 네. 여기는 일단 너무 훌륭한 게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라운지의 느낌. 이거는 거의 옥탑이라기보다는 라운지 느낌이네요.
그쵸, 그쵸. 여기는 이제 뭐, 진짜 혼자 다 쓰시니까 뭐, 비치 이런 느낌 있잖아요.
네.
그런 것도 다 깔아놓어도 되고, 예.
네. 진짜 해변 만들어도 될 정도로. 아, 그리고 바닥 상태도 이 정도면 너무 훌륭하고, 와, 이 공간감이
그리고 다른 분들은 이런 데서 막 잔디, 인조잔디 깔아놓고 반려동물 키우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
이거 평상은 무료 제공인가요?
아, 당연하죠. 예. 말씀드려놨습니다. 무료 제공입니다.
이거 안 들리는데요?
아, 그렇죠. 예.
꿈쩍을 안 하는데?
예. 그 뭐야, 사실은 딱 봐도 못 뺄 것 같잖아요.
아, 이게 철거가 안 되는군요.
<laughs> 아, 이런 거는 못 빼는 거는 거의 다 이제 무료 제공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일단 비밀의 공간으로 가보시죠.
나오셔서 가야 됩니다. 예, 이쪽으로.
나가서요? 갑니다. 두 번째 공간으로. 와, 이게 진짜 개방감이. 근데 여기도 뭐 요런 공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캠핑장 같이 만들어 가지고 여기도 써도 되는 거죠.
아, 다 쓰셔도 됩니다. 예.
여기 진짜 너무 좋은데.
아, 여기 솔직히 여기는 이 정도면, 이 정도 크기면 에어비앤비 해도 돼요, 진짜 여기다가.
텐트 설치해 놓고 캠핑장 차려서 돈 받아도 되겠네요.
그쵸, 그쵸. 아, 여기 하시면 진짜 돈도 벌고 사무실도 쓰시고 고기도 구워 먹고 주차도 되고 월세 나가는 거 없고 여기서 사업하시면 되겠는데?
너무 1억이라서, 너무 한 장이라서.
<laughs> 아, 네.
야, 아니 근데 여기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너무 1억인데. 집 구하는 게 사실 쉬운 게 아니라는 거를 저도 알고는 있지만 저희가 주어진 시간이 있으니까 관악구도 좋지만은 저기 홍대 쪽으로 한번.
아, 홍대 쪽도 있죠. 아, 오늘은 제가 시간이 안 돼서 그 표정을 <laughs> 이거 원래 시간을 원래 너무 넘어가긴 했는데, 아, <laughs> 절대 아니에요.
오늘 귀찮아서 그러시는 거 아니죠? 아니면은 뭐 1억짜리 안에서 지금 빈정상 하신 거 아니에요?
예.
아니.
<laughs> 아, 사실 한 1억 한 100억 넘게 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장난이고.
네, 1억은 진짜 여기는 무슨 경기도에 있는 큰 갈비집 느낌 정도의 라운지라서 이건 또 너무 크고
아, 그쵸, 그쵸. 근데 어차피 한 100억 없으시면 50억은 있으실 거니까 <laughs> 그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조금 자극적이네요. 역시 29만 유튜버라서 좀 다르시네.
<laughs> 아니요? 아, 아니, 아니.
오늘 운명의 집을 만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겠네요. 그럼 집공략님을.
아, 예, 예, 예.
오늘 어떠셨습니까?
아, 저는 100억은 당연히 있을 줄 알았는데 없어서 아쉬웠고요.
<laughs> 제가 아니 내가 100억 없는 게 왜 아쉬워요?
<laughs> 아, 장난이고.
사실 저도 아쉽습니다.
아, 장난이고. 그냥, 아, 너무 재밌게 촬영 잘했습니다.
네.
초심을 찾는다는 그런 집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이래저래 했는데 재밌게 촬영 잘했습니다.
네. 일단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집은 너무 다들 좋고 매력이 있었는데 예산에서 조금 벗어나는 것들이 있고 뭐 주차 컨디션 이거를 보면서 제가 죄송하게도 좀 깨닫게 돼가지고 매물을 조금만 더 찾아보고 그래도 킵해놓은 게 한 두 집 정도 있으니까 한번 연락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아, 네네. 아, 예, 예. 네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마포로 넘어갑니다.
저희 아지트를 공개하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오늘부터 황제성, 널 향한 내 마음은 오늘부터 황제... 맞나? <laughs> 맞아?